오늘은 유월 삼일 민수기 삼십이 장 이십팔 절부터 사십이 절입니다. 이에 모세가 그들에 대하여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수령들에게 명령하니라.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가 그렇게 요단 동편 땅을 갖겠다고 얘기했더니 모세가 허락을 하면서 사람들을 부릅니다. 누구를 부르냐면 제사장 엘르아살을 부르죠. 그리고 또 눈의 아들 여호수아를 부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지파의 모든 리더들, 수령들을 다 불러 모읍니다. 그리고 통보합니다. 지금 르우벤과 갓 지파가 이렇게 해서 요단 동편 땅을 가지려고 한다. 그리고 요단 서편에서 같이 싸움을 할 것이고 땅을 다 차지할 때까지는 돌아오지 않는다고 한다. 어떻게 하랴? 이렇게 허락하려고 한다라고 증인들을 세우는 거예요. 증인들을. 모세는 아주 중요한 약속이기 때문에 이것을 혼자 듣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증인들을 세워서 이것을 다 그 실행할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하는 거예요. 이거는요, 르우벤과 갓지파에게 안전장치를 심어두는 겁니다. 왜냐하면 사람은요, 그때는 약속을 지킬 것 같지만 때가 되면 약속을 안 지키는 게 사람이에요. 사람은 죄인이거든요. 내가 유리한 건 지키지만 불리한 건 안 지켜요. 내가 하고 싶은 건 하지만 하기 싫은 건 안 해요. 그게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 땅을 갖기 위해서는 별의별 얘기를 다 했겠지만 막상 가지려고 하고 서쪽에서 전쟁을 치르려고 하면 막상 내 목숨이 왔다 갔다 하니까 안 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모세는 지혜롭게 안전장치를 마련해요. 제사장 엘르아살, 여호수아, 리더들을 쫙 세워놓고 이 앞에서 증인을 세우는 겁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들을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요, 때로는 결심을 하죠. 하나님께 약속도 하고 서원도 하고 그렇게 마음도 먹어요. 그런데 우리는 연약하고 우리는 또 연약하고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해야 될 것들을 안 하는 경우가 많아집니다. 또 잊고 살 때가 많아져요. 그러므로 항상 안전장치를 마련해야 돼요. 내가 그 약속을 잊지 않기 위해서 안전장치를 늘 마련해야 돼요. 그걸 뭘까요? 늘 믿음으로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며 또한 하나님께 서원한 건 다 적으면서 믿음으로 하려고 노력해야 돼요. 노력. 가만히 있는다고 해서 내가 하나님께 헌신하려고 했던 그 약속들이 지켜지는 게 아니에요. 내가 노력해야 돼요. 힘을 다해야 돼요. 하나님 뭐라 그랬어요? 예수님이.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를 찾는다. 신령과 진정으로 노력하라 이거예요. 예배할 때도 노력해야 돼요. 온 힘을 다하여 노력해야 돼요. 우리는 항상 하나님 앞에 이와 같은 헌신의 노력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십구 절입니다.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갓 자손과 루벤 자손이 만일 각각 무장하고 너희와 함께 요단을 건너가서 여호와 앞에서 싸워서 그 땅이 너희, 너희 앞에 항복하기에 이르면 길르앗 땅을 그들의 소유로 줄 것이니라. 그러나 만일 그들이 너희와 함께 무장하고 건너지 아니하면 그들은 가나안 땅에서 너희와 함께 땅을 소유할 것이니라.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모세는 이렇게 말해요. 증인들 앞에서 너희가 약속한 대로 우리와 함께 싸워서 다 승리하면 그 땅 가져라 이거예요. 그런데 너희가 싸우지 아니하면, 우리와 함께 끝까지 싸우지 아니하면 그 땅은 없어. 그냥 이 서편에서 땅을 나눠 갖는 거야. 알았지? 이 얘기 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땅을 허락을 받았다고 해서 그냥 가만히 있는다고 해서 내 땅이 되는 게 아니에요. 뭐예요? 끝까지 노력해야 돼요. 끝까지, 끝까지. 그게 뭡니까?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순종하며 끝까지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자, 우리는 구원받았죠? 구원받았어요. 구원받았는데 이 구원의 기쁨을 누려야 될 거 아니에요. 구원받은 건 아는데 삶을 살다 보니까 구원의 기쁨을 잊어먹고 살 때가 많아요. 그렇잖아요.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는 구원받은 것으로 끝난 게 아니라 이 구원의 기쁨을 누리기 위하여 늘 말씀을 묵상하고 순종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믿음의 행위를 계속해 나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 할 때 우리에게 기쁨의, 구원의 기쁨이 회복되어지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구원받는 것으로 끝난 게 아니에요. 우리는 끝까지 천국 가는 그날까지 하나님께 순종하고 믿음으로 살아내며 예배하며 말씀을 듣고 묵상하는 삶을 지속해 나갈 때에 그 구원의 기쁨이 충만해진다는 거예요. 삼십이 절입니다. 우리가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가나안 땅에 건너가서 요단 이쪽을 우리가 소유할 기업이 되게 하리라. 자, 여기 보면 이들이 루벤과 갓지파가 다시 말하죠. 우리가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가나안 땅에 건너가서 요단 이쪽을 우리가 소유할 기업이 되게 하리라. 그, 그 말은 무슨 말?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라고 결단하는 것을 보게 돼요. 무슨 말이냐? 여러분, 우리가 가만히 있는다고 해서 그 땅이 내 땅이 되는 게 아니에요. 가만히 있는다고 해서. 우리가 구원받았다고 해서 가만히 있는다고 해서 우리가 구원을 얻고 또한 구원의 기쁨이 늘 누려지는 게 아니에요. 뭐예요? 구원을 받는 즉시 악한 마귀는 여러분들을 공격합니다. 구원받지 않은 사람에게는 사탄이 공격하지 않아요. 왜요? 가만히 있으면 지옥 가는데 뭐하러 공격해요? 그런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을 받는 그 순간부터 사탄은 수많은 유혹과 미혹과 수많은 시험을 주기 시작합니다. 갑자기 안 당해도 되는 고난이 닥치고 어려움이 닥치고 힘든 일이 벌어져요. 그때 우리에게 어떻게 해야 돼요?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싸워야 된다.
루벤과 갓은 땅을 이미 분배받았어요. 그러나 싸우겠다고 결단하는 거예요. 끝까지 이 땅이 다시 내게 돌아오기까지 끝까지 싸우겠다. 신앙생활은 그러므로 영적 전쟁이에요. 싸우는 겁니다. 믿음을 지키기 위해 끝까지 싸워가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려요. 천국 가는 그날까지 마귀는 여러분들 가만 놔두지 않을 거예요. 항상 영적으로 깨어 있어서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하며 말씀을 묵상하며 늘 영적으로 무장하여 싸워 승리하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삼십삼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는 굉장히 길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이 각오를 듣고 모세가 결정을 해요. 그래, 루벤, 갓 니들이 정말로 끝까지 그렇게 한다니까 내가 믿음아 이제 땅을 분배해줘요. 루벤 지파, 갓 지파, 그리고 므낫세 지파가 있는데 므낫세 지파의 반은 동쪽에 남아있다고 했어요. 또 반은 아니다, 우린 서쪽에 갈 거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그러니까 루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 지파 이렇게 세 지파, 그러니까 두 지파 반이죠. 이 지파들에게 땅을 나눠주는 거예요. 너희들은 이 갓 지파는 여기 땅, 루벤 지파는 여기, 므낫세 반 지파는 여기 쭉 땅을 나눠준 장면이 삼십삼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가 나와 있다라는 겁니다. 땅을 분배해 줬어요. 땅을 분배해 줬어요. 자, 땅은 받았어요, 이제. 땅은 받았는데 땅이 완전하게 소유된 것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왜요? 모세가 뭐라 그랬어요? 땅은 분배했지만 이 땅이 너희들의 땅이 되려면 우리와 함께 요단 서쪽에 건너가서 가나안 지파들과 싸워야 되고 끝까지 싸움이 끝나고 나머지 지파들이 땅을 나눠갈 때 너희들이 그때서야 그 땅이 너희의 소유가 될 것이야 라고 말한 것 아닙니까? 저와 여러분들은 구원을 받았어요. 구원을 받았어요. 구원을 받았으나 아직 구원이 완성된 것은 아니에요. 구원이 언제 완성됩니까? 천국을 가야지 구원이 완성되는 거예요. 우리는 구원은 시작됐어요. 완성은 아직 안 된 거예요. 이미 시작됐어. 그러나 아직은 완성은 안 됐다. 이 사실을 기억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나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고 하네. 목사님의 설교를 들어보니까 예수님 믿으면 구원받았다고 하니까 난 끝. 이게 아니에요. 완성은 안 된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완성될 때까지 어떻게 돼요? 싸워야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영적인 싸움을 계속해야 되죠. 말씀 묵상하며 신앙생활을 견고히 해나가야 되는 거예요. 끝까지 말씀을 통하여 내가 변화되어지는 거예요. 끝까지 변화되고 성결의 과정을 계속 겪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천국 가는 그날까지 내가 변화된 모습으로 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게 성도의 삶이다. 오늘도 구원받고 끝이 아니라 구원받은 사람처럼 변해가고 거룩해지며 성결해지며 성화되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삼십팔 절입니다.
느보와 바알므온들을 건축하고 그 이름을 바꾸었고 또 십마를 건축하고 건축한 성읍들의 새 이름을 주었고. 루벤 자손들이요, 이번에는 분배받은 땅이잖아요. 아직은 전쟁은 이제 남았기 때문에 자기 것이 될 건 아니지만 앞으로 될 땅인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그 성읍의 일, 자기들이 분배받은 그 땅의 이름을 루벤 지파가 다 바꿔요. 새 이름을 다 줘요. 이 자기네 땅이니까. 왜 그럴까요? 그 땅의 이름이 원래 이름이 우상숭배와 연결돼 있었어요. 가나안 지파 사람들의 땅이었으니까. 그래서 그걸 다 없애고 새 이름으로 다 바꾸는 것을 보게 돼요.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정체성이 우상숭배와는 상관없기 때문에 내 정체성을 유지하기 위하여 이름을 다 바꾸는 거예요. 여러분, 성도는요, 이래야 돼요. 예수 믿기 전과 예수 믿은 후가 달라져야 돼요. 예수님을 믿기 전의 정체성과 예수 믿은 후의 정체성이 달라져야 돼요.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주님을 알기 전과 주님 믿은 후가 달라졌어요? 아니면 똑같아요? 생각도 바뀌어야 되고요. 비전도 달라져야 되고요. 꿈도 달라져야 되고요. 말투도 달라져야 돼요. 행동도 달라져야 돼요. 삶의 라이프 스타일도 달라져야 돼요. 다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예수 믿기 전과 예수 믿은 후가. 이제는 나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이제는 나 중심에서 교회 중심으로, 이제는 나 중심에서 복음 중심으로 바뀌어야 돼요. 그렇게 바뀌어져 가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바뀌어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머물러 살아가는 여러분들에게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언제나 하나님 약속을 굳건히 지키고 또한 약속을 믿으며 또한 우리 삶이 예수 믿기 전과 후가 완전히 달라지는 성도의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